퇴직 후에 어, 관련 직장의 공무원들이 이제 재취업하는 경우에 어, 업무와 관련해서 이전에 이제 있던 그 공무원들이 어, 이러한 어, 퇴직자인 전관들을 어, 예우하는 현상을 우리가 전관예우라고 그러죠. 특히 이제 어, 우리 사회에서 사실 문제가 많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좀 전에 말씀하신 어, 법조계에서의 전관예우 문제인데, 어, 법조계에서는 어, 기존에 있던 어, 직장의 법관과 검사로 있다가 퇴직을 해서 이제 어, 변호사 개업을 하게 되면은 그 어, 수임 사건 관련해서 기존의 어, 법관과 어, 검사를 어, 변호사가 어, 되어 있는 현재도 예우를 하는 어, 이런 걸 우리가 어, 전관 예우라고 주로 우리 사회에서는 어, 부르고 있죠. 법조계에서 이제 전관예우는 특히 어, 전관이라는 변호사에 의해서 어, 현관인 어, 법관이나 검사에게 에, 영향을 미쳐서 결국 그 현관인 검사와 법관이 어, 법과 양심이 아닌 자기 개인의 판단에 의해서 어, 사건을 판단한다는 데서 바로 어, 사법 정의가 어, 부정된다, 아, 이렇게 먼저 볼 수 있고요. 아무래도 이제 구십칠 년도 어, 의정부 어, 법조비리 에, 사건, 어, 그때 이제 법관 출신의 전관 변호사에 의한 어, 사건이었는데요. 그때 이제 어, 그 사건에서 어, 의정부 지원장을 포함한 어, 삼십팔 명의 의정부 지원 소속 판사들이 전원 이제 교체가 된 사례가 있어요. 사례가 있고, 그리고 또 이제, 어, 그로부터 이 년 후에, 어, 구십구 년도에, 어, 대전 법조비리 사건이 또 우리 사회에 크게 한번 문제가 됐었죠. 그것은 이제 검사 출신의 전관 변호사에 또 이제, 어, 문제가 된 사건으로, 어, 이 사건에서, 어, 검찰은 당시에, 에, 검사장, 어, 두 명, 그리고 이제, 어, 검사 여섯 명의 사표를 수리하고, 어, 일곱 명에 대해서는 징계나, 어, 인사조치를 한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